손흥민은 축구 외적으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즌 휴식기마다 틈틈이 광고 촬영을 하면서 거의 모든 분야의 광고를 섭렵하고 있는 손흥민입니다. 조금 과장을 보태서 티비나 인터넷 심지어 밖에 나가도 손흥민이 나오는 광고를 마주치지 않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흥민이 이천이십이 년에 새롭게 찍은 주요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국내 저가 커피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고 있던 메가커피가 글로벌 브랜드로의 도약과 국내 인지도 확대 등의 효과를 기대하고 손흥민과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손흥민과 이미 한 차례 광고 계약을 했었던 롯데리아는 손흥민의 득점왕 수상 소식 이후에 계약을 연장했습니다. 한 관계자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들을 위로하고 브랜딩 강화를 위해 손흥민 선수를 모델로 재발탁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은 이천십팔 년부터 손흥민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고 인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첫 계약 체결 이후부터 손흥민의 활약이 놀라울 정도로 커지면서 하나금융그룹의 마케팅 효과도 덩달아 커졌습니다. 금융사 모델은 페널티 조항으로 인해 계약 진행이 어려운 경우가 많지만 손흥민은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가졌고 사생활 문제가 없어 지금까지 계약을 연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은 최근 손흥민과 촬영한 새로운 광고를 공개했고 앞으로도 한동안 동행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버버리는 영국의 명품 패션 브랜드로 손흥민이 활약하고 있는 프리미어 리그가 영국에 있다는 접점이 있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버버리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선정되었고 버버리는 골든부트 수상자이자 프리미어 리그에서 화려한 커리어를 쌓고 있는 손흥민과 함께하게 되어 기쁘다. 꿈을 이루기 위해 열정을 갖고 끊임없이 노력한 손흥민의 이야기가 버버리의 신념과 완벽히 부합한다 라고 앰버서더 선정 배경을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레모나, 마신다, 젠틀몬스터, 유한양행, 캘빈 클라인 등 많은 기업들이 손흥민과 새로운 광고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손흥민이 많은 기업들과 광고 계약을 체결하면서 손흥민의 연간 광고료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 방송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손흥민의 연간 광고료는 약 십이에서 십삼억 원 수준인 것으로 보도되었습니다. 하지만 득점왕 수상 이후에는 연간 광고료가 수직 상승해 약 팔십억 원 수준으로 올랐다고 합니다. 몇 배로 뛴 광고료에도 손흥민과 계약하려는 기업들이 많은 이유는 손흥민을 통해서 얻는 마케팅 수익이 광고료보다 더 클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 마케팅 업체 관계자는 손흥민에 대해서 손흥민은 국내 모델 중에는 비교 대상이 없다고 보면 된다 라고 말했으며 한 마케팅 전문가는 득점왕 타이틀을 단 이후에는 손흥민은 부르는 게 갑이라는 얘기도 나온다.
라며 손흥민의 높아진 위상을 실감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은 자체 의류 브랜드인 엔오에스 세븐을 공식 런칭하며 팝업 스토어를 여는 등 자신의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있어 앞으로 손흥민의 브랜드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